킴 카다시안이 인스타그램에 올린 이 게시물 하나로 받은 금액이 220만 달러였대요. 사진 한 장에 25억 넘게 받은 거죠. 근데 이게 호날두랑 비교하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호날두는 320만 달러, 즉 38억 정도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상황이 확실히 달라지고 있어요. 브랜드들이 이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굳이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AI 인플루언서들이 업계를 씹어삼키는 중이기 때문이죠. 지금은 AI 인플루언서들이 셀럽들이랑 똑같은 조회수, 똑같은 반응, 똑같은 결과를 내고 있는데 비용은 훨씬 싸니까요. 여러분도 아마 아이타나 로페즈라는 인플루언서를 봤을지도 몰라요. 이 사람은 2024년에 엄청나게 더 유명해졌는데요. 완전히 100% AI로 생성된 인물이에요. 단 하루도 쉬지 않았고 어떤 논란이나 스캔들도 없죠. AI니까요. 브랜드 딜만으로 한 달에 약 1억 5천만 원을 벌고 있죠. 또 일본의 에마라는 인플루언서를 보면 이 AI는 이케아나 아마존 같은 대형 브랜드들과도 브랜드 협찬을 받아내죠. 앞으로 5년에서 10년 안에 가장 유명하고 팔로워 수가 가장 많은 사람들은 진짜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10년 후에는 가장 유명한 인플루언서들 중 놀라울 만큼 많은 수가 실제 인물이 아니라 가상 인물일 거라는 거죠. 구글 트렌드를 보면 AI 인플루언서에 대한 검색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왜 브랜드들이 이렇게 AI 인플루언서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똑같은 결과를 훨씬 저렴하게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같은 view, 같은 좋아요를 얻는데 비용은 인간 인플루언서들의 2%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브랜드들은 그 인플루언서가 진짜 사람이냐 AI냐에 대해 신경 쓰지 않아요. 브랜드나 협찬사 걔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오직 조회수, 반응률, 그리고 판매 결과예요. 아이타나나 아니면 제가 만든 저의 AI 인플루언서들을 보시면 수백만 단위의 조회수를 내고 엄청난 반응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그게 전부죠. 이미 이케아나 맥도날드 같은 대형 브랜드들이 AI 인플루언서를 활용해서 자사 제품을 마케팅하고 있다는 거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이 기사를 한번 보시죠. 잘 보시면은 제가 월 9천만 원 매출을 냈다는 내용이 있어요. 영상 설명란에 제가 이 기사 걸어둘 테니 보시면 되고요. 저는 뭐 특별히 AI 기술이 있던 사람도 아니고요. 좋은 툴 몇 개 실험하고 전략 잘 짜서 만든 다음 돈 벌고 있는 사례일 뿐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이제 막 시작됐다는 겁니다. 하도 새로운 창업 방식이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하고 수익 구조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월 9천 어떻게 내는지 제 수익 구조와 다른 AI 인플루언서의 구조를 해부하듯 쪼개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 제가 어떻게 AI 인플루언서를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으니 가서 보셔도 됩니다. 또 140페이지 분량의 책으로 쓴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 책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월 9천을 낼 수 있도록 AI 인플루언서를 만드는 과정을 세세히 담았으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댓글 부분에 링크 걸어 둘 테니 꼭 받아가세요.
그럼 AI 인플루언서들이 돈을 벌어가는 첫 번째 방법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마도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바로 AI UGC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런 영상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수익성 높은 방식은 틱톡 파트너 프로그램에서 제품을 홍보하는 거예요. 이건 제 채널에서도 여러 번 다뤘던 주제인데요. 진입 장벽도 낮고 가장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실제로 본 사람들 중에는 영상 만들고 나서 일주일 만에 수익 받기 시작한 사람도 있었거든요. 스킬도 경험도 필요 없어요. AI를 이용하면 본인이 직접 카메라에 나올 필요가 없고 제품에 어울리는 아바타를 골라서 원하는 말 다 시킬 수 있거든요. 이런 영상을 만들기 위한 최고의 툴 중 하나가 아케이드 AI예요. 다른 툴들도 여러 가지 써봤는데 데모 영상은 괜찮아 보여도 실제 써보면 기대 이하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툴은 입 모양, 움직임이나 목소리가 거의 사람 같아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AI인지 구분도 못해요. 이 툴의 진짜 장점은 상황을 직접 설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판매하려는 제품에 맞게 딱 맞는 인물이나 배경을 선택할 수 있어서 브랜드 이미지에 더 잘 어울리게 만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피트니스 제품을 판다고 하면 여기서 운동복을 입은 아바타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요즘 틱톡에서 자주 보는 인터뷰 스타일 영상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원하던 기능 하나가 새로 나왔는데요. 바로 클론 기능이에요. 자기 자신을 클론해서 아바타가 직접 제품을 들고 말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건 특히 틱톡 제휴 상품을 파는 분들한테 정말 잘 맞는 기능이에요. 한 번만 본인을 촬영하면 그 영상으로 다양한 내용의 영상들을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물론 이 기능은 아직 완전히 다듬어진 건 아니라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질 거예요. AI 기술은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요. 두 번째 방법은 아직 아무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아이디어인데요. 저는 이게 앞으로 몇 년 안에 크게 터질 거라고 봐요. 예전에는 팟캐스트 하면 그냥 스포티파이나 애플 팟캐스트 같은 데서 오디오로만 듣는 거였잖아요. 근데 지난 몇 년 사이에 완전히 바뀌었죠. 요즘은 다 영상 팟캐스트를 보고 있어요. 조 로건이나 다이어리 오브 CEO 같은 유명한 팟캐스트들 보면 다 영상으로 올라오고요. 심지어 스탠드업 코미디언들도 자기 영상 팟캐스트 채널을 따로 운영하고 있어요. 대부분 유튜브에서 하고 있고요. 영상 팟캐스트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커질 거예요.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AI 인플루언서로 영상 팟캐스트를 만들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노트북 LM이라는 툴이 있어요. 구글에서 만든 무료 툴인데 어떤 주제든 기사나 글을 업로드하면 두 명이 대화하는 형식의 오디오 팟캐스트를 AI가 만들어줘요. 완전 자동이에요. AI가 다 해주는 거예요. 제가 직접 하나 플레이 해볼게요.
Okay, so Bitcoin, you're hearing about it everywhere, right? We're going to take a deep dive into it, try to like really understand.
말도 안 되죠? 이게 첫 번째 버전인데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지 상상해 보세요. 제 아이디어는 이렇게 만들어진 AI 오디오 팟캐스트에 캐릭터 성격을 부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진짜 사람처럼 대화하는 영상 팟캐스트가 완성되죠. 이 유튜버가 실제로 이런 걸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렸어요. 두 명의 캐릭터가 영상에서 대화하고 있고요. 심지어 다양한 언어로도 재생이 가능해요. 진짜 좀 미래 같죠? 캐릭터들이 소파에 앉아서 대화하는 모습이 실제 인간 같아요. 이미 유튜브용 스크립트로 만든 것도 있고요. 내용도 단순한 기술 얘기가 아니라 AI 시대 인간이란 무엇인가 같은 깊은 이야기까지 나와요. 이거 보면서 저도 진짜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그냥 기술 얘기 그 이상이에요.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나온 AI 영상 팟캐스트 중에 가장 현실감 있는 콘텐츠였습니다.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지? 방법은 간단해요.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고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를 하나 골라서 팟캐스트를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암호화폐나 주식 투자, 아니면 연애나 인간관계 같은 주제도 좋고요. 유튜브에 이미 있는 주제면 뭐든 다 가능하죠. AI 덕분에 훨씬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스튜디오 세팅 필요 없고 얼굴 찍을 필요도 없고 사람 섭외하고 스케줄 맞추는 일도 없어요. 모든 게 1시간 이내에 끝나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잘 맞는 분야는 암호화폐나 주식 같은 투자 관련 콘텐츠예요. 왜냐하면 이쪽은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시사나 정치 같은 주제도 잘 맞고요. 예를 들어 Murder with My Husband라는 true crime 영상 팟캐스트가 있는데요. 이 포맷도 AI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왜 팟캐스트를 고려해야 하는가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팟캐스트 콘텐츠는 일반 유튜브 영상보다 길이가 길어서 광고를 더 많이 붙일 수 있거든요. 영상 길이가 보통 두세 시간이라 광고 삽입 포인트도 많고 그만큼 수익도 많아요. 브랜드 협찬도 들어올 확률이 크죠. 영상이 길기 때문에 협찬 구간을 여러 번 넣을 수 있어요. 게다가 콘텐츠를 스포티파이에 재업로드해서 거기서도 수익화가 가능해요. 단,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콘텐츠의 질이에요. 요즘 AI 콘텐츠들 보면 퀄리티 낮은 것들이 많잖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아무 자료나 복붙해서 조사도 안 하고 뿌리니까요. 결국엔 운영자의 실력에 달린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개인적으로는 콘텐츠가 AI로 만들어졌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그 정보가 유니크하고 가치 있는지 그거 하나예요. 지금 벌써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채널들도 미국에는 몇 개 생겼고요. 내년인 2026년에는 이게 확실한 트렌드로 자리 잡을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죠. 이제 진짜 재밌어지는 부분이에요. 아까 말했던 AI 인플루언서 아이타나, 그리고 아이타나처럼 활동하는 다른 AI 인플루언서들도 있는데요. 이 계정들이 돈을 버는 방식은 대부분 브랜드 딜이에요. 근데 잘 보면은 이런 AI 계정들은 보통 유료 콘텐츠도 같이 팔고 있어요. 온리팬즈나 팬뷰 같은 데서요. 자, 또 여기 순수한 분들은 온리팬즈나 팬뷰 같은 걸 모르실 수도 있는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쉽게 말해 우리 성인들이 즐겨보는 그런 뜨거운 유형의 컨텐츠 있죠. 이걸 개인이 직접 찍어서 올려 돈을 버는 사이트인 거예요. 거기에 팬들이 매달 구독료를 지불하고 그 사람들의 뜨거운 컨텐츠를 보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기사를 보시면 온리팬즈 같은 사이트로 이 사람들이 돈을 이 정도 벌고 있다고 하잖아요. 매달 140억, 125억, 120억, 80억 매달입니다. 연간이 아니라. 미친 듯한 규모죠. 그 정도로 남자들이 구독을 엄청 한다는 거예요. 이걸 AI가 직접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사실 제 월 매출 9천만 원에서 60에서 70%는 구독료 수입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마 질문을 하실 텐데 AI로 매콤한 그런 컨텐츠 다 보여주는 컨텐츠 가능하냐? 내 사진이랑 동영상 모두 생성 가능합니다. 궁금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에서 제 책 받아가시면 되고, 책 받아가시면 제가 무료 강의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강의에서 살짝 수위 높은 내용을 다룰 거라 유튜브에서는 못 올리는 내용이 들어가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구독료 덕분에 유튜브나 인스타에 팔로워가 많이 없을 때도 수익 창출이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협찬 받으려면 적어도 팔로워 5,000명은 돼야 하잖아요. 그런데 구독료로 돈을 버시면 적은 팔로워라도 수익 창출이 가능한 거죠.
자, 이제 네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고 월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방법이에요. 바로 AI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영상 광고 비즈니스입니다. 여러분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서 제품 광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부분 이커머스 브랜드들이 매달 수백만 원씩 광고 제작에 쓰고 있거든요. 모델 고용하고 스튜디오 빌리고 재촬영하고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는 이걸 AI가 해결해줘요. 광고 영상 수십 개를 단 하루 만에, 그것도 훨씬 저렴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요, 브랜드에 AI로 광고 만들어주고 페이스북 광고까지 대행하면서 월 매출이 억 단위예요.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서비스 제공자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킨케어 제품을 파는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해볼게요. 기존 방식이면 UGC 크리에이터 고용하고 스튜디오 하루 빌리는데 30만 원, 영상 촬영 프리랜서는 하루에 50만 원, 영상 다 찍고 나면 수정 요청 몇 번은 기본이고요. 영상 하나 제대로 나오려면 보통 3주 걸려요. 근데 광고 돌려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영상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 몇 개는 테스트해야 하니까 배우 5명에서 10명 고용하고 촬영 여러 번 해야 하는데 그 비용이 장난 아니죠. 근데 AI 인플루언서를 쓰면 이 모든 걸 하루 만에 해결할 수 있어요. 같은 광고를 20개, 30개 완전 다른 버전으로 만들 수 있고요. 연령대도 바꿀 수 있고 스크립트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고 장소나 배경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모델, 촬영장, 비디오그래퍼 아무도 필요 없어요. 툴 하나 쓰는데 한 달에 몇만 원 정도면 충분하고요. 이 말은 곧 브랜드 입장에선 제작에 들어가던 돈을 전부 광고비로 돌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여러분이 돈 벌 기회예요. 브랜드들은 이런 솔루션이라는 걸 아직 대부분 몰라요. 알아도 쓸 줄도 몰라요. 그래서 그 서비스 제공자가 되면 됩니다. 즉 AI 광고 대행사처럼 포지셔닝 하는 거죠. 브랜드들의 콘텐츠 비용은 줄이고 광고 퍼포먼스는 올려주는 방향으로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브랜드는 그 영상이 AI로 만들어졌든 아니든 신경 안 써요. 그 영상이 성과가 나냐 전환이 되냐 그게 전부예요. 두세 개 광고 버전 테스트하는 것보다 50개의 다른 버전 테스트하면 무조건 더 빠르게 먹히는 광고를 찾게 돼요. 이걸 시작하고 싶다면 첫 번째로 자신이 잘 아는 분야를 골라야 해요. 뷰티, 피트니스, 건강보조식품 등등요. 두 번째는 이미 광고를 돌리고 있는 브랜드를 찾아야 돼요. 광고 안 하는 브랜드한테 일일이 설명하고 설득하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광고 안 돌려도 수익 잘 나는 브랜드도 있죠. 그런 브랜드는 광고 굳이 더 안 돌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소규모 브랜드의 수익에 목말라 있는 업체를 찾아내야 하죠. 참고로 페이스북 광고 라이브러리에 가면 어떤 브랜드가 광고 중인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세 번째는 광고 샘플을 직접 만들어서 브랜드에 보내보세요. 그리고 이걸 실제 광고랑 비교해서 이만큼 절약할 수 있다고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처음엔 한 가지 분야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야, 다 하려 하지 말고 특정 분야에서 케이스 스터디 하나 완성한 다음 확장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있어요. 이건 이제 막 시작한 시장이라는 겁니다. AI 인플루언서 시장은 2030년까지 3조 원 규모로 커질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하나씩 시도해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AI 인플루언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이 부분을 누르시면 바로 다음 영상으로 이어지니까 확인해보세요. 거기서 또 뵙겠습니다.